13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굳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은 모든 성도와 함께 주님이 강림하신다는 것과 그 앞에 우리가 어떻게 거룩하게 되는 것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찾아볼 수 있는데, 하나는 우리의 마음을 굳게 하시고 또 하나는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한다는, 거룩함이 흠이 없는 생활이 어떤 것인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굳게 된다라는 것은 상당히 많은 환경 안에서 우리가 요동할 수가 있습니다. 에베소 4장 13절에서는 우리가 주님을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제부터 우리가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모든 궤술과 간사한 유혹에 빠져 요동치 않게 하려 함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동하는 것과 굳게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것인데, 요동치 않는 그러한 우리의 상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이제 거룩함, 그러한 거룩함에서 흠이 없는 것이 필요한데, 거룩함에 대한 부분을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을 받은 우리 모두는 거룩함에 이르는 그러한 생활이 필요한데, 그러한 생활 가운데서 가장 거룩함에 흠이 되는 이라는 것을 몇 가지 찾아본다면 첫 번째 볼 수 있는 것은 거짓입니다. 거짓을 자꾸만 말하게 되면 우리 인생이 파괴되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이 진리에 벗어나게 되는 것이죠. 또 다음에 볼 수 있는 것은 음행이죠. 음행과 음란에 관한 이런 부분에 연루된다면 우리의 인생이 파괴될 뿐만 아니라 우리의 거룩함에 흠이 많은 것인데, 다음에 볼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재물에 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재물에 관한 부분을 오늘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재물에 관한 이런 부분들에서 누구도 자유롭지 못합니다. 전도서 5장 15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적신으로 나왔으니 적신으로 돌아갈지라. 우리가 나온 그 상태로 그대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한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그것이 만약 다 내 것인 양 그렇게 살고 있는데 그것은 결코 내 것이 아닙니다. 한 나라의 지도자였던 장로님께서 그러한 재물에 관한 부분들이 온전치 못한 그런 것으로 인하여 영어의 몸이 되었다는 것을 많은 분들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합당한 생활이 필요한데 특히 이런 거룩함이 흠없는 생활은 재물과 연관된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갖고 온 것이 없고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다라는 것을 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40장에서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었는데 그 외치는 자의 소리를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어떤 부분이었습니까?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여호와의 길을 준비하라. 높은 산이 낮아지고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평탄치 않은 것이 고르게 될 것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한마디와 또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었는데 너희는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육체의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토록 세세토록 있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육체는 풀과 같다. 그 육체의 영광이 풀의 꽃과 같다라는 것은 우리는 잠시 잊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루 이렇게 피어있는 이 들꽃 하나만 가지고 솔로몬의 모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라는 주님의 말씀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육체의 영광은 풀의 꽃과 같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나오는 많은 이런 재물에 관한 부분의 처리에서 누가복음 12장에 나오는 이런 부자인 사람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부자는 땅에 소출이 많았기 때문에 더 큰 창고를 짓고 영혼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영혼아, 내가 오래 이제 모든 풍성한 소출을 쌓아두었음에 열해 동안 먹고 쓸 것을 쌓아두었으니 이로부터 너와 나와 즐기자. 그 영혼이 대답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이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는다라는 이 말씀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나의 것은 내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 많은 준비한 것이 뒤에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하나님께 부요치 못한 자, 자기에게 부여하고 하나님께 부요치 못한 자의 말이 이렇게 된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우리는 천만 년 동안 내가 영원히 살 것으로 생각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고 그 영혼이 주님이 어느 날 도로 찾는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주님이 도로 찾을 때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부분에서 재물을 또 처리하는 부분에서 마태복음 19장에서 부자 청년이 와서 주님께 물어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을까? 이 부자 청년은 자기가 많은 부분에서 갖고 있는 것이 있었지만 그 갖고 있는 것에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아, 이거 말고 내가 영원히 영생을 누리는 것이 어떤 것이 있을까? 그것을 주님께 알아보기 위해서 주님께 찾아갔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답변합니다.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래. 많은 것들을 얘기해 줬을 때 이 청년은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이것은 어려서부터 내가 다 지켰나이다. 그 어려서부터 지킨 그것을 가지고 그 청년은 열심히 살았지만 자기에게 부족한 많은 공허함이 있었기 때문에 영생을 물어봤던 것입니다. 주님이 다시 그에게 답변했습니다. 네 가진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주고 그리고 와서 나를 쫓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자기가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을까? 그 재물이 바로 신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재물은 마몬이라는 신이었는데 그 신에 붙들린 자는 주님께 갈 수 없다라는 것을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부분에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는 사실을 꼭 알아야 됩니다. 그 청년이 근심하며 떠나간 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얘들아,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보다 어렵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 제자들이 주여, 우리가 주를 다 모든 걸 버리고 주를 다 쫓았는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기들이 근심해서 물어보니까 너희로서는 할 수 없을 때 하나님께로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느니라, 이렇게 답변하면서 우리의 모든 것이 주님의 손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부자 청년에 관한 부분에서 재물을 우리가 처리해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 반드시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19장에서는 삭개오에 관한 부분이 나옵니다. 삭개오는 세리장으로서 세금을 거두어들여서 로마 정부에 바치는 관리였습니다. 그 세리장인 삭개오가 주님이 오신다는 얘기를 듣고 뽕나무로 되어 있는 돌무화과나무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예수님이 그곳을 지나가시다가 뽕나무, 돌무화과나무에 올라가 있는 삭개오를 보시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삭개오야, 이리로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 함께 삭개오와 집에 들어갔는데 사람들이 서로 수군거렸습니다. 그것은 이 사람이 죄인의 집에 들어갔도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삭개오라는 그 죄인, 세리는 많은 사람들에서 이렇게 손가락질을 받았는데 그 이유는 재물을 착복하는 이런 세리들의 하는 일로 인해서 그런 것이었습니다. 주님을 집으로 맞아들인 삭개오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주여, 내 재산의 반을 털어서 가난한 자들을 주겠사오며 만일 내가 네게 토색한 일이 있으면 네 배를 갚겠습니다. 삭개오 이 말은 자기의 재산을 반을 털겠다는 것인데 그것은 마몬이라는 신에서 벗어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네게 토색한 일, 빼앗은 일이 있으면은 네 배를 갚겠다고 얘기할 때 나는 비록 세리지만 이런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라고 주님께 항변하는 듯합니다. 예수님이 삭개오에게 답변하셨습니다. 이 사람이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이렇게 아브라함의 자손을 구원하러 오신 주님의 목적을 달성한 이러한 부분에서 삭개오가 자기의 재물을 처리한 것을 봅니다. 이런 재물을 처리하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것인데 그러한 재물이 나에게 처리된 것이 있는 것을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삭개오가 그 세리장으로서 손가락질 받는 그러한 사람으로서 재산의 반을 털어서 주님께 영광을 돌렸다면 나는 재산을 반을 털어본 적이 있는가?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택하신 족속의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우리 자신이 베드로를 통하여 칭송받을 때 왕 같은 제사장들의 나의 재물을, 나의 재산을 반을 털어본 적이 있는가? 만약 털어본 적이 없다면 오늘 이후로 나의 생활이 어떻게 바뀌어야 될 것이라는 것을 잘 살펴볼 수 있습니다. 특히 재물에 관한 부분에서 우리는 마태복음 6장에서 너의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늘에 쌓아두는 하늘에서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고 도적질하지 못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좀이나 동록에 관해서 좀은 그 옷에 관한 이런 좀에서 나프타를 사용해서 이제 퇴치를 하는데, 이런 좀이나 동록, 이 동전 표면에 나오는 파란색의 이 녹이 동록인 것입니다. 이런 것이 나지 않는다. 보물을 하늘에 쌓아둘 때 그런 것이 나지 않고 도적이 구멍을 뚫고 도적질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보물을 하늘에 쌓아둔 적이 있는가? 내 보물을 하늘에 지금 쌓고 있는가? 아니면 아까 부자 청년에 관해, 부자에 관해서 소출이 풍성한 그 사람처럼 창고에 모아두고 있는가? 한 번쯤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들의 백합화를 봐라, 공중의 새를 봐라. 그들은 창고에 들이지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에 던지는 들풀도 이러하거든 하물며 너희들일까 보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재물의 손에 우리가 한번 붙잡히게 되면은 그 손에 빠져나오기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우리 몸을 해하는 많은 부분들이 있는데 마약이나 알코올이나 또 니코틴이나 카페인이나 이런 많은 것들이 우리 몸을 손상하는데, 특히 이런 것들은 좀 어떻게 좀 정리가 되겠지만 마몬이란 신에 붙잡히면은 절대로 거기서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부자, 아주 많은 큰 부자인 99석 가진 사람이 가난한 사람 한 석 가진 사람에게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그 한 석을 나한테 좀 달라. 내가 100석을 채우리라. 이렇게 얘기하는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우를 범하는 일입니까?
우리는 하늘의 보물을 쌓아뒀고 우리의 마음을 모두 주님께 올려드리는 그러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주님이 오실 때에 우리의 거룩함에 흠이 없게 되는 생활이라는 것을 한 번쯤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경 안에서 많은 부분들에서 재물에 관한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많은 해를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것으로 인하여 주님이 얼마나 많은 우리에게 해가 되는 것인지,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은 내 것이 아니라는 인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부자의 그 99석 가진 그 사람처럼 오늘 더 부하고자 되는 이런 부분에서 마음을 쓰고 있지 않은가 한 번쯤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자기 자신을 부인한다라는 그 자기의 부인은 자기의 혼의 누림을 부인한다는 것인데, 만약 내가 은행에 100만 원이나 1000만 원이나 1억이나 이것을 두고 이 통장에 관해서 내가 기뻐한다면 이것조차도 혼의 누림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으로 향하여 가는 그 길은 아주 협착한 길인데 좁은 문을 통과하여 가는 이러한 협착한 길을 우리 모두 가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대로 우리의 마음을 굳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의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할 때 주님이 오시는 이런 부분에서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세례 요한을 통하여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실 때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의 회개는 우리가 잘못하는 많은 부분에서의 회개도 필요하지만 그런 부분에는 반드시 회개를 해야 됩니다. 잘못한 모든 부분에서 우리는 회개할 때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는 깨끗하고 순결한 정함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것은 그 세례 요한을 통하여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가? 여태까지는 천국을 향하여 살지 않은 많은 사람들에게 앞으로는 천국을 향하여 살 수 있도록 기회를 갖길 원한다는 그런 마음에서의 회개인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과거에는 세상을 향하여 살다가 그것을 턴하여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오고 천국을 향하여 사는 그러한 모습들, 그러한 마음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천국은 실로 우리에게 아주 가까이 왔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교회 생활은 천국의 미리 맛봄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교회 생활 안에서 주님을 누리고 천국을 향하여 우리의 재물이 처리되고 우리의 거룩함에 흠이 없는 생활을 하고 있는가는 또 다른 문제인 것입니다. 성도들을 늘리기 위해서 애를 쓰고 또 교회를 확장하기 위해서 새로운 건물을 새로 짓고 이런 많은 외적인 부분을 하고 있는 그런 마음에서 돌이켜서 주님께 향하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아멘 할렐을 외치면서 또 이웃을 돌아보고 각자 필요한 것이 어떤 것인가 자기 가진 것을 나눠주고 삭개오처럼 자기 반을 재산을 반을 털어서 다른 사람을 돌보는 이러한 생활이 실로 우리에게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주님 오시는 날이 심히 가까이 온 이때에 이 한 말씀이 우리로 경각심을 깨우게 하고 그러한 것으로 주님의 오심을 재촉하고 앞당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